날씨가 너무 추워져 가지고요, 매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매트, 매트, 매트 꼼지락. 거의 차박 캠핑 매트계에서는 거의 황제입니다. 그리고 매트를 1년 전에 깔아놓은 것 같아요. 1년 전에 이제 깔아놓고 이제 매트를 이제 사용을 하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어? 1년 전에 깔아놨는데 매트를 사용을 하려고 갖고 나와? 이제 지금 깔려 있는 것은 여기에 그 뭐야 그거 블랙 이노베이션이 이제 깔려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나온 것도 요거, 이게 방석용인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배터리를 켜서 이건 타임이고, 지금 한 3단 좀 넣으면 돼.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제 매트를 깔고 사용을 하면 뼛속까지는 좀 아니고 지방층까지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한 장을 깔아놓고 하나를 더 깔면 뼈다고 속까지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궁금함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 깔기 전에는 요거 깔아갖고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깔기 전에는 의자, 왜 발음이 잘, 의자형을 이제 깔아놓고 사용하다가 이제 겨울이 이제 끝나고 이제 걷어놨다가 또 요게 이제 그 당시 컴팩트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깔아놓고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작동이, 요거는 5V 짜리인데요. 요것도요, <clears throat> 사용해 본 결과 따뜻해요. 레드가 강한 색이네. 아, 강한 색이 아니고 <laughs> 레드가 강해. 그래서 이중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위에서 한번, 아래에서 한번, 거꾸로. 나도 그러면은 아래에서 한번, <laughs> 위에서 한번, 중간으로. 지금 이제 여기 매트형 꼼지락 침낭을 깔아놨어. 그리고 이게 원래는 이 매트가 조금 이제 이 피부에 좀 이게 가까운 면적에다가 이제 대야지 따뜻하거든. 근데 저는 여기 밑에다가 깔아놨어요. 여기 보면 여기다가 깔아놨습니다. 블랙 이노베이션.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하고 요것을 여기다가 깔아갖고 그냥 같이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 잠깐, 이게 스위치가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 가운데로 와야 돼. 의자 쪽. 그래서 뭐 앉아서 사용할 때는 뭐 요거 하나 정도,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뭐 잠잘 때는 두 개를 같이 키거나, 두 개 같이 켜야지. 이렇게 놓고, 잠깐만 좀 더 내려올까? 왜냐면 머리 부분은 안 돼도 되거든. 어차피 베개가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좁아라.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갖고, 아따, 좁아. 이제 이렇게 해서 케이블을 이쪽으로 빼고, 그래서 얘를 이제 까는 거지. 깔아. 배터리는 뭐 이렇게 턴 해가지고 여기 꽂으면은 두 개가 안착이 되네. 이건 이제 5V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차박에 적합한 큐브 베개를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지금 더워. 꼼지락 매트를 두 개를 깔았습니다. 두 개. 이제 있는 것을 같이 깔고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장 깔아 가지고 온도가 만약에 쉽게 얘기하자면 20도야. 그러면은 한 장 깔아서 온도가 3도, 4도, 5도, 2도만 올라가도요, 엄청납니다. 이렇게 깔아갖고 열기가 얼마큼 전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킨 게 한 2분, 3분 전이니까, 이게 만약에 매트를 깔아 갖고 이제 제대로 된 효과를 보려면 바로 매트를 깔고 누워야 되거든. 근데 저는 침낭이 꼼지락 침낭이 한 두꺼워요. 이제 그 밑에다가 아예 그냥 뭐 따뜻해지겠지. 그리고 이제 가지고 온 이 케이스는 뭐 안 쓰는 것을 담아 놓으면 되지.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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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이것도 위에다가 열기는 느껴져요 지금. 그치. 열기가 안 느껴지면은 좋은데? 아이, 꼼지락 배터리 있어야 되는데.
두 개를 켜놨습니다. 두 개. 꼼지락 탄소 매트가 좋은 게 그 실 가닥이 12,000 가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파워 뱅크가 필요 없어요. 보조 배터리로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요것을 가정으로 갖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추가적인 아답터 이런 거 교체 없어요. 그냥 C타입으로 돼 있어 갖고 20W 출력되는 걸로에다가 그냥 꽂으면은 잘 돼요. 이제 이게 소비 전력이 18W인데 한 25W 이게 좀 여유 있는 걸로 이제 사용하고 그러면 이 아답터에 열이 안 가죠. 근데 만약에 좀 용량이 적고 그러면 충전기 이게 미열 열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한 60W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꽂아놓고 사용하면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물론 뭐 20W도 문제 없지만 뭐 예를 들자면 조금 이런 전기 제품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약간 그릇이 큰 게 좋아. 적당하고 막 딱 정격이 아니라 조금 그릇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밥그릇이 요만해. 그러면 얘 좀 큰 게 좋아요. 안 써더라도 큰 밥그릇이 좋은 거죠. 왜냐면은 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케이블이나 용량이나 이런 게 보면은 우리 또 핸드폰 이런 거 뭐 보조 배터리 막 꽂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열 발생하거든. 나중에 많이 꽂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뜨끈뜨끈해져요. 핫팩처럼. 핫팩처럼 뜨끈뜨끈하진 않지만 이렇게 닿았을 때는 열이 안 느껴져요. 이거 손으로 넣어보든가. 손으로 넣어볼까? 역시 꼼지락꼼지락 거리게 만드는군요. 열이 느껴집니다. 아, 당연히 느껴져요. 열 느껴져. <laughs> 열이 안 느껴지면 말이 안 되지. 근데 이렇게 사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겨울에 제가 이제 영하 10도에서 사용할 때 이렇게 사용했거든요. 이 중간 매트 없이, 중간, 그러니까 중간 전기 매트 없이 층층이 겹으로 밑에다가 이제 깔아가지고, 원래는 조금 따뜻하게 사용하려면은 여기 바로 위에다가 매트 깔고 사용하는 게 이거예요. 이제 귀차니즘이 발동하다 보니까 또 이제 위에 깔려 있고 그러면 막 놀고 막 그러거든. 막. 그리고 이제 아예 밑으로 깔아놓고 두 개를 사용하면 따뜻함도 두 배로 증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해봅니다. 오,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요? 매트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처럼 또 두 개씩 있으신 분들이 있어. 그러면은 두 장 까세요. 그러면은 살까지, 지방층까지 전달되는 게 뼛속까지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꼼지락 블랙, 뭐야 이름도 이게 블랙 탄소 이노베이션 USB 탄소 매트 꼼지락 매트? 길다 길어.